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이제 특집이라 하기도 뭐하지만 <laughs> 저희가 이제 앙헬레스의 이제 부동산 시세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몇 군데 다녀보고 왔는데, 오늘 저희가 얘기 나눠볼 곳은
네.
데카라는 지역인데, 저는 subdivision이라는 단어를 처음 봤습니다.
예.
그 subdivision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간단하게 이제 subdivision, 뭐 residence, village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예, 예,
Subdivision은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그 공공의 땅, 그러니까 정부의 땅을 주택 개발을 한 걸 subdivision이라고 합니다.
예,
주로 이제 서민들 조금 저렴한 집들이 많고요.
아, 예,
레지던스는 일반 개인의 땅을 주택회사 땅이죠.
예, 예, 예,
사서 개발하는 것을 레지던스라고 그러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그 건물과 땅을 동시에 패키지로 지어서 분양, 할부 분양을 할 수 있는 레지던스가 있고, 그 땅만 팔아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지을 수 있는 레지던스가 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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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표적인 게 이제 데카클락은 subdivision입니다.
예,
그리고 맨스필드, 띠목 레지던스는 레지던스, 할부가 되는 그냥 패키지만 팔아요.
예, 아, 예, 예,
땅만 안 팔아요. 그리고 그 플루암식이라든지 엔클라이브라든지 이런 데는 땅만 파는, 건물을 안 지어줘요.
건물까지, 예, 예, 건물은 자기들이 알아서 짓는 거고.
예, 요렇게 이제 나누시면 이해가 좀 빠릅니다.
제가 오늘 데카에 갔다 왔는데, 제가 본 데카는 건물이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예, 그렇죠.
그 건물을 똑같이 일관적으로 건축을 해서 이렇게 파는 겁니까?
그렇죠. 한국에는 아파트가 있다면, 한국은 땅이 좁고 대도시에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잖아요.
아, 예. 예, 예. 아, 예, 예.
필리핀은 아직 땅에 여유가 많기 때문에 옆으로 퍼지는 거죠.
그 개념으로 보면 되겠군요.
예, 같은 그러니까 아파트를 눕혀놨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예.
잘라가지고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laughs> 그럼 또 궁금한 거는, 그러면 저런 류의 집들은 이 서민들이 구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뭐 똑같습니다.
예,
첫째가 이제 현금으로 살 수가 있고요.
예,
현금으로 하면 보통 그 필리핀 시세가 거의 한 5% 정도 현찰 제시를 해줍니다.
예, 아, 예,
두 번째는 이제 할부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있어요.
예,
첫 번째가 이제 파기빅이라고, 파기빅 들어보셨죠?
예, 예, 들어보세요.
필리핀의 3대 보험이 필헬스 의료보험과 SSS 사회보장, 연금, 그리고 파기빅, 주택, 이 세 개가 보험이 있는데, 이런 정부 지원이 받는 프로그램이 있고, 이건 금액이 정해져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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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보통 한 200만, 200에서 220만 페소에 이제 집을 살 때 파기빅이 적용이 됩니다.
아,
굉장히 조건이 유리해요.
예.
굉장히 쉽게 이제 되는 거고요. 요 금액이 넘어가거나 파기빅을 안 들었다, 그 보험이 없다, 그러면 이제 조금 여유가 있고 직장이 좋다든지 재산이 좀 있는 분들은 이제 은행, 뱅크 론이라 그래요.
예. 예. 예.
은행에서 이제 대출 이자를 받습니다.
예.
집을 담보로 해가지고 보통 저렴한 건 6%에서 10%, 근데 평균 8%라고 보면 됩니다.
예. 음, 예.
BDO, BPI 뭐 이런 데서. 그리고 이제 이게 다 안 된다 그러면 분양을 하는 주택회사 론이 있어요.
예. 아, 예, 예.
예, 하우스 론이라 그래요.
예.
거기 모델은 평균 10%에서 14%입니다.
이자율이요.
예, 연 10%에서 14%인데 보통 이제 필리핀 분들은 제일 이제 자료를 보면 제일 많이 하는 게 10년에서 15년 할부를 제일 많이 합니다.
아, 예. 예. 그러면 연 14%라고 하셨는데, 그럼 10년이면 140%인 거네요.
그렇죠. 연 14%짜리는 보통 20년, 25년.
아, 그러면 이자율이 엄청 올라가는 거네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는 한국 사람들이기 때문에 야, 뭐 200만 페소, 뭐 5천만 원짜리 집을 사면서 무슨 이자를 뭐 6천만 원을 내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너무 과한 게 아니냐 생각하는데, 필리핀 서민, 필리핀의 일반 사람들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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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해가 잘 안 되죠. 예.
이분들의 급여가 팡팡가 마닐라 쪽이 하루 1급여입니다.
예.
시간당에 하는 급여가 500페소가 안 돼요.
예. 최저급여가, 예.
5, 35, 15,000페소의 급여를 받는 분들이 집을 사야 되는데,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15,000페소에서 많이 지출하시면 2만 페소까지 집 할부를 넣는 거죠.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밖에서 임대료를 내는 돈으로, 예, 이걸 내면은 시간이 지나면 내 집이 되잖아요.
차라리, 근데 자식들한테도 물려줄 수도 있고,
그렇죠. 이게 필리핀의 일반적인 겁니다. 그래서 한국인의 눈으로 봤을 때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해서 미친 것이다, 바보짓이다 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어요.
아, 예. 음, 예.
필리핀 분들은 이 방법을 가장 많이 쓰고 지금도 가장 많이 합니다.
예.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제 저희가 데카클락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데카클락 같은 경우는 집 시세가 어느 정도 하는 겁니까?
예. 데카클락뿐만 아니라 요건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예.
불과 4, 5년, 3, 4년 전 가격과 지금 가격이 거의 레지던스들이 거의 비슷하게 동일하게 올랐는데요.
예. 예. 예.
어느 정도 올랐냐면은 그 나중에 전화통화, 지금 현재 데카클락에 살고 계시는 제 지인분하고 통화한 게 있는데요.
예.
그 당시 그분이 아마 그게 한 60 스퀘어 정도 될 겁니다. 한 18평, 17평, 이제 1, 2층짜리인데 100만 페소에 구매하신 거예요.
예. 예.
100만 페소에 분양을 받으신 건데 지금 170만, 에서 200만까지.
예. 거의 100만 페소가.
예, 70에서 100만이 올랐어요.
예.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맨스필드가 제가 이제 4년 전에 구매를 할 당시 얼마였냐면은, 그러니까 이제 아무튼 220만이었어요.
예. 예. 예.
220만 페소였는데 지금 얼마냐면은 300만에서 320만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 전에 말했던 이자율에 대해서 크게 그렇게 <laughs> 생각할 예.
<laughs> 생각은 자유입니다. 그리고 띠목 레지던스가 얼마가 올랐냐면요. 4년 전에 그 띠목 레지던스에 네 가지 모델이 있는데 제일 비싼 모델이 있어요.
예. 예. 예.
땅은 200 스퀘어입니다.
예.
200 스퀘어고 한 180, 200 스퀘어 되고 up and down 가장 고급 모델이 그 당시에 5.2에서 5.5 밀리언, 520만 페소에서 그 500만 페소 정도, 예, 그 정도 했는데 올해 이제 또 분양을 하거든요.
예. 예.
얼마까지 올라갔냐면 700만 페소입니다.
200만 페소가 올랐네요.
분양가예요.
예.
매매가가 아니고 분양가. 똑같은 모델에 똑같은 땅을 똑같은 회사가 분양을 내는데 그만큼 올랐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오르고 있는데 이게 거품일 확률도 아주 높고요.
예.
하지만 이제 필리핀의 물가라든지 예, 아무튼 대혼란이에요.
상승률로 봤을 때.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지금 뛰고 있는데.
돌고 오면서 이제 그 데카클락이 이제 홈페이지를 보면 그 사장님 사시는 집이 그 지금 요 홈페이지 상에서 보면은 170만 페소로 나오거든요.
예, 예, 예.
요 모델 맞는 거죠? Up and down 돼 있는 거.
어, 그렇죠.
아, 이거구나. 그 당시보다 많이 올란 거죠, 이거.
예.
<laughs>
그럼요. 많이 오른 거죠.
아니, 여기
저희는 이거 contract을 한 게 1 million에 했는데 지금은 기본 2 million, 2 million, 2 million, 예.
그죠. 70만 페소 올란 거예요, 70만. 예, 이게 그러니까 깡통이 170만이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financing fee, 그 다음에 그 외에 그 등기 하는 거 하면 한 2 밀리언 가겠더라고요, 보니까.
그거 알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근데 사장님 집 그 up and down 그게 제일 괜찮은 모델로 보이던데? 데카클락 제가 싹 한번 돌아봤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그쵸.
그죠?
뭐, 이제 생각하기 나름인데, 이제 여기도 골목 라인이 좁은 데가 있고 좀 넓은 데가 있고 그래요.
어, 예. 아,
그러니까 좀 이게 집과 집 사이가 이렇게 맞은편 집 사이가 넓은 데는 좀 더 비싸고, 좀 저희 집 라인 여기는 좀 그래도 저렴한 편인 거예요.
음, 좀 더, 아, 넓어서.
좀 좁아서.
그러네요. 사장님 사시는 집이 그 땅이 한 몇 스퀘어 정도 나오던가요?
예.
대략이라도.
그래서 저는 그런 거는 제가 관심은 <laughs> 없어서 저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아무튼 저희 집은 그때 보셨겠지만 그냥 최대한 아무튼 이렇게 라인, 가드라인 나와 있는 거 한해서는 다 늘린 거라 그냥
아니, 땅 스퀘어를 모르면, <laughs> 예, 그렇죠. 대신 정축은 다 하니까. 그, 왜 데카클락이 그 보통 이제 하면은 안에 그냥 뼈대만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잖아요.
예,
타일도 없다면서요.
그렇죠.
안에, <laughs> 그러면 그 주방 싱크대 이런 것도 없나요?
예, 그냥 깡통이에요, 깡통. 안에 타일도 없고 그냥 그렇게 하는 거를 이제 본인, 예, 본인들이 없죠. 아예 없어요.
아, 그럼 그냥 덩그러니 공간 두 개. <laughs> 그럼 사장님은 돈 많이 쓰셨겠는데?
예. 제정신 아니에요.
그 대문 달고 2층을 다시 드러내고 다시 붙여낸 거잖아요.
이거, 제가 같이 손 인부들하고 같이 한 거예요. 여기 한 60만 페소 들었어요, 저도.
그러니까 만약에 사장님이 직접 안 하고 재료 안 주고 그냥 외부 맡기면 그게 한 7, 80만 들겠는데?
<laughs> 근데, 예. 그쵸. <laughs> 저는 제가 같이 좀 해고해서 제가 material 사갖고 오고 해고해갖고 한 20만 페소는 조금 절감한 거죠.
<laughs> 그러니까, 예. Saving 된 거고. 근데 보통 왜 사장님 같은 경우는 아예 2층을 드러내 가지고 만든 거고, 보통 다른 집들은 왜 그 대문 정도만 하잖아요.
예. 그쵸.
그걸 막아버리고.
예, 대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 지붕 정도만 올리는 거.
그럼 보통 한 20만 정도 들겠네. 맨스필드가 보통 그렇게 하면 한 20만 들거든요. 부엌 하나 드러내고.
아니, 여기, 요쪽 동네 사람들한테 하면은요, 한 10만 페소면은 넉넉히 충분히 해요. 제가 볼 때.
아, 거기는 뭐 드러낼 게 없구나. 아무튼 건강하시고 언제 한번 뵈야죠. 한잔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저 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뵐 수 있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 별 말씀을요.
들어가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근데 저거 세 개 사가지고 아까 정식했잖아. 그 돈이 한 1억 넘어버렸거든요. 한 400만 넘으려거든요. 500만 넘으려고. 그더라고 나중에 여기 집하고 지금 해보면은 인프라 차이가 집을 뭐 잘 해놓고 있어가지고 내만 다 나와 왜 지금 내가 요 위에도 또 옛날 이 데카클락 같은 여기가 이제 앵글라인.